안녕하세요. 숙쌤입니다. 오늘은 제145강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아이들끼리 먼저 보내자 해서 부모들이 먼저 가서 놀아라 했죠. 용돈 주면서 한꺼번에 쓰지 말고 몸 옷 더럽히지 말고 위험한 장난 하지 말라라고 당부하면서 떠나보내는 장면이었는데요. 오늘은 이제 아이들이 품평에 가서 이제 노는 장면이 시작됩니다. The children grabbed each other by the hand. Grab 하면 꽉 붙잡다, 꽉 쥐다 그런 뜻이에요. 아이들이 each other 서로 서로 grab by the hand 하면 손으로 손을 잡다. 아이들이 서로 손을 꼭 잡고 and danced off in the direction of the merry-go-round. 자, dance off는 춤추듯이 춤을 추며 떠나갔다. 춤을 덩실덩실 추며 이제 따로 놀러 갔다 그 말이죠. In the direction of는 무엇의 방향으로. The merry-go-round 하면 회전목마. 그래서 회전목마 쪽으로 아이들이 덩실덩실 춤추듯이 좋아하면서 갔다 그 말이죠. 다음 toward the wonderful music. Toward는 무엇을 향하여. The wonderful music, 멋진 음악과 and the wonderful adventure, 멋진 모험과 and the wonderful excitement, 아주 경이로운 흥분이 있는 흥분 속으로 흥분을 향하여 그 회전목마를 향하여 애들이 춤추며 갔다. Into the wonderful midway. 그리고 wonderful midway는 아주 놀라운 경이로운 midway는 한 중앙로예요. 한 복판의 길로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where는 관계부사죠. 그래서 midway를 수식해주는 상세하게 설명해주는 관계부사절입니다. There would be no parents. 부모님이 전혀 없는, 안 계시는 그 중앙로, 아주 놀라운 wonderful한 그 중앙로 쪽으로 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to guard는 to 부정사인데 앞에 parents를 수식해주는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어떤 부모님이냐면 to guard them이요. 그들을 보호해줄 부모들. And 그리고 to guide them, 또 그들을 인도해줄, 이쪽으로 가자 저쪽으로 가자 이렇게 길을 안내해줄 부모들이 없는 아주 놀라운 경이로운 중앙로 쪽으로 들어갔습니다.
And 그리고 where는 또 마찬가지로 그 위에 midway where죠. 또 어떤 곳이냐면 they could be happy. 그들이 행복할 수 있는. And 그리고 free. 자유로운. 그죠? 간섭하지 않으니까 간섭할 부모가 없으니까 자유롭다 그 말이죠. 행복하고 자유로운 곳. 그리고 do as they pleased. 그래서 as는 뭐뭐한 대로 그러죠. As they please는 그들이 좋은 대로 할 수 있는, 그러니까 그들이 좋아하는 대로 마음껏 할 수 있는 곳 말이죠. 그래서 그들을 보호하고 인도해줄 부모가 없는 곳. 그래서 아주 행복하고 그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행복하고 자유로운 그곳으로 그들이 갔습니다. Mrs. Arable stood quietly. 에러블 부인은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And 그리고 watched them go. 그리고 그들이 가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래서 watch가 지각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go라고 원형부정사가 왔죠. 자, then 그리고 나서 she sighed. 그녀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Then 그리고 나서 she blew her nose. Blew one's nose 하면 코를 풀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 그녀가 코를 횡 풀었습니다. Do you really think? 거기 사선 부분에 접속사 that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It's alright, she asked. Do you think? 정말로 생각하세요? 뭐라고? It's alright. 괜찮다고. 이렇게 애들끼리만 보내도 정말 괜찮겠어요? 라고 she asked. 그녀가 물었습니다. 남편한테 물은 거죠. 미스터 에러블한테 부인이 지금 괜찮을까요? 정말 애들만 보내도 그런 뜻이죠. 남편이 대답합니다. Well, they've got to grow up sometime. They've got, they have got이죠. They have got to grow up. 성장해야 돼. 커가야 돼. Sometime, 언젠가는 그들이 커가야 돼. 언젠가는 커가야 되니까 괜찮을 거다. 그 말이죠. Said Mr. Arable 라고 에러블 씨가 말했습니다. And 그리고 a fair is a good place. 자, 품평회, 이런 박람회나 이런 품평회는 is a good place. 좋은 곳이야. 뭐하기에 좋은 곳이냐면 to start. 여기서 to start는 place를 수식해주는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그래서 출발하기에 좋은 곳이야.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좋은 곳이야. I guess, 내가 생각하기에 이런 품평회나 이런 박람회는 아이들이 성장해 가는데 좋은 장소야. 말을 계속 이어가는 겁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While Wilbur was being unloaded. 자, while 뭐뭐 하는 동안 Wilbur가 was being unloaded. 그래서 과거 진행형 수동태입니다. 자, unload는 짐을 내리다.
Was unloaded는 내려지다 그런 뜻이죠. 수동태죠. 네, was being unloaded. 그래서 윌버가 그 차에서 내려지는 동안 그 말이죠. 내려져서 and was being taken out of his crate. 그리고 차에서 내려져서 taken out of his crate. 그의 상자에서 꺼내지는 동안 그 말이죠. And 그리고 into his new pen. 그래서 take into죠. Was taken into his new pen, pig pen. 그리고 그의 새로운 그 돼지우리로 넣어지는 동안. 그러니까 윌버가 차에서 내려져서 상자 밖으로 꺼내져서 그 품평에 있는 새로운 돼지우리로 집어 넣어지는 동안 crowds gathered to watch. 군중들이 gathered 모여들었습니다. To watch 지켜보려고 그 유명한 돼지 보려고 모여들었다 그 말이죠. They stared at the sign, Zuckerman's famous pig. 그 군중들은 stare at는 응시하다, 자세히 보다 그 말이죠. 그 팻말, 주커맨 씨의 유명한 돼지라는 그 팻말을 응시했습니다. 잘 들여다보았습니다. Wilbur stared back. 자, stare back은 사람들이 이렇게 지켜보니까 자기도 윌버도 역시 되돌아 지켜보았다. 다시 되짚어서 윌버도 응시했습니다. And 그리고 tried to look extra good. 그리고 try to는 뭐뭐 하려고 애쓰다. Look extra good 하면 아주 훨씬 더 잘 보이려고 멋지게 보이려고 애를 썼습니다. He was pleased with his new home. Be pleased with는 무엇을 기뻐하다. 그는 자신의 그 새로운 집을 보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기뻤습니다. The pen was grassy. 그 우리는 grass는 풀이죠. 잔디. Grassy 하면 풀이 무성한. 그의 집은 그 우리는 아주 풀이 무성하게 있었고 풀이 풍부하게 있었고 and it was shaded는 그늘이 져 있었습니다. 수동태죠. 어디로부터? From the sun. 그 태양으로부터 그늘이 져 있었습니다. 뭘로? By a shed roof. 헛간 지붕으로부터 지붕이 있어서 그 돼지우리가 그늘이 져 있었다. 그 말이죠. 샬롯는 watching her chance. Watch one's chance는 기회를 엿보다. 분사구문입니다. 동시동작. 자, 자기 기회를 엿보고 있던 샬로트는 scrambled out of the crate. Scramble 하면 기어나오다.
그 상자로부터 기어 나와서 climbed the post, 그 기둥을 타고 올라갔습니다. 어디로? To underside of the roof. 아래쪽, 지붕 아래쪽 기둥으로 기어 올라갔습니다. Nobody noticed her. 아무도 그녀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설명 보겠습니다. Grab by the hand 하면 손으로 꽉 잡다 또는 손에 쥐다. 잘 쓰는 표현입니다. 우리 한국 표현하고는 다르니까 영어적인 표현이니까 꼭 외워서 쓰면 좋겠습니다. 자, in the direction of는 뭐뭇의 방향으로, 뭐뭐 쪽으로. 자, merry-go-round, 회전목마. Adventure 하면 모험. Excitement, 흥분. 동사는 excite, 흥분시키다, excite. 자, midway는 중앙로 또는 중간에, 중간쯤. Guard, 지키다, 보호하다. Guide, 안내하다, 인도하다. Sigh, 한숨 짓다, 한숨을 쉬다. 자, blow one's nose, 코를 풀다. 이런 표현도 숙어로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sometime은 언젠가, 미래에 언젠가 그 뜻입니다. 그 다음에 was being unloaded, 과거 진행형 수동태입니다. 내려지고 있는 중이었다. 자, stare at 하면 지켜보다, 응시하다. Grassy 하면 풀이 무성한. 자, was shaded는 수동태 과거형이죠. 과거형 수동태 그늘져 있었다. 다음에 shed는 헛간, 창고. Scramble 하면 기어오르다. 이 단어는 많이 쓰죠. Egg scramble, 달걀을 쳐서 섞어서 만든 걸 egg scramble이라고 하죠. 그래서 scramble은 뒤섞다라는 뜻으로도 더 많이 쓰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